안녕하세요. 빠꾸왕 간디입니다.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각이 어, 보이나? 여, 여덟 시 삼십구 분입니다. 아침 여덟 시 삼십구 분. 현장에 아홉 시 착 도착을 했는데 아직 작업 시작 전이고요. 이제 아홉 시쯤 되면은 직원분들 나와서 작업을 시작할 것 같아요. 완전 시골 마을입니다. 경기도 광주입니다. 오늘은 여름이잖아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, 날씨가 덥기 때문에 지금 에어컨도 현재 켜둔 상태입니다. 오늘은 차량용 선풍기를 달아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차에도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<clears throat> 공조기 에어컨도 있지만 이 차가 탑이 크다 보니까 이 에어컨이 차 전체적으로 어, 공기를 시원하게 하기에는 충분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시원한 여름을 보내기 위해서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. 차량용 선풍기 팔 인치짜리 이십사 볼트 전용 제품입니다. 일반 승용차에는 사용이 안됩니다. 일반 승용차는 십이 볼트죠. 차량용 팔 인치 고유가 시대 연료비 절감 효과를, 저는 선풍기 있어도 에어컨은 항상 최저 온도에 최고의 바람 세기로. <laughs> 어, 여기 제품 설명이 있는데 회전, 회전하는 스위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풍속 조절 스위치도 있고, 음, 그렇습니다. 요 에어컨, 아, 에어컨이란다. 선풍기를 한번 장착을 해볼 텐데 이걸 어디다 달지? 어디다가 달아야 되나?
음, 일단 제품을 보면은 날개는 세 개짜리입니다. 여기 이십사 볼트라 써있고, 어, Made in China, Made in China네요. 여기 보면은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관절들이 있고 유리에 부착할 수 있는 타입인데, 음, 이제 얘를 대시보드에다가 이렇게 올려두고서 대시보드에도 고정을 할 수 있는 이런 브라켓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고요. 전원은 시거잭 방식이고요. 여기 선에 보면은 어, 컨트롤러도 있습니다. 여기 slow, off, fast 있네요. 요거를 어디다 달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이쯤에다가 요렇게 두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음, 크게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죠. 대시보드 위에다가 고정을 해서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가 대시보드에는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두고서 딱 내리면 안 돼요. 여기다가 올려두고 고정을 하니까 완벽하게 고정이 되네요. 이제 전원을 한번 시거잭 꽂아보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. 일단 슬로우로. 어, 소음은 좀 있는 편인데, 어, 근데 바람은 조그만 게 생각보다 엄청 세네요. 이게 슬로우 일 단인데 더 세게 하면 어떨지. 오, 장난 아니네. 오, 시원한 여름나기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오, 이거 대박인데? 시끄럽긴 한데 엄청 센데요, 바람이? 여름나기. 시원한 여름나기. 오, 좋아, 좋아.